넬 점장, 요즘 어떻게 지내? 매출은 좀 그런데 그래도 일은 잘하고 있어. 근데 어쩐 일이야, 윌 점장? 아니, 우리 신입이들이 일을 생각보다 너무 못해서 그쪽은 어떤가 하고. 이번에 이온이 엘에이로 출장 보냈는데 잘하더라고. 그렇구만. 윌 점장 힘내. 그 친구들도 성장할 거야. 우리 신입이들이 참 잘해. 안녕하세요, 호케이크입니다. 하우스 오브 팬케이크의 두 번째 에피소드, 엘에이 차저스의 루키 가드 자이언 존슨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이케 미카누와 에반 닐에 이어서 또 루키 선수를 이야기를 하는데 리그에 새롭게 들어온 선수들이 초반에 어떤 활약을 하는지 저도 궁금하고 여러분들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아마 시즌 초반에는 계속해서 루키 선수들 이야기를 하다가 시즌 중반 그리고 후반 넘어갈수록 베테랑들도 많이 다룰 예정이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선수 자이언 존슨의 이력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 백구십 센티미터에 백사십삼 킬로그램으로 굉장히 프레임도 좋고 피지컬이 좋은 선수입니다. 펀치가 좋고 태클로도 출전한 경험이 있는 선수인데 발이 느리고 순발력도 많이 딸린다는 평가를 받았던 자이언 존슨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이 드래프트 열일곱 번째 overall pick으로 지명이 되었고 다섯 번째 오펜스 라인 그리고 두 번째 가드로 지명이 되었던 자이언 존슨입니다. 캔자스시티를 상대로 한 자이언 존슨의 이 주차 성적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말씀드리겠지만 오펜스 라인을 평가할 때 수치화된 기록이 없기 때문에 이 피에프에프 기준 성적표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이언 존슨의 이 주차 점수 총 육십사 점 일 점을 기록했고요. 런 블로킹은 칠십삼 점 칠 점, 그리고 패스 블로킹은 굉장히 낮은 삼십팔 점 이 점을 기록했습니다. 이 경기에서 총 두 개의 pressure를 허용했는데 쿼터백 히트 하나, 그 다음에 쿼터백 hurry 한 개 허용을 했습니다. 자이언 존슨의 패스 블로킹 점수는 굉장히 낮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패스 블로킹 너무나 잘했다고 생각하거든요. 리그의 top defensive tackle 중 한 명인 크리스 존스를 상대로 저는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 생각했는데 오늘 자이언 존슨의 경기 테이프, 그 중에서도 패스 블로킹 장면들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언 존슨의 패스 블로킹 영상들을 보겠습니다. 크리스 존스와의 맞대결 위주로 영상들을 준비해 봤는데요. 자이언 존슨은 라이트 가드 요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럼 첫 번째 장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 존스와의 맞대결인데 자이언 존슨의 패스 블로킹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점은 바로 손의 위치입니다. 자이언 존슨의 손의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펀치를 날릴 때 딱 가슴 안쪽으로 날려줍니다. 펀치를 가슴 안쪽. 여기 보시면은 가슴 안쪽으로 펀치를 날려줍니다.
그리고 가슴 안쪽으로 펀치를 날렸기 때문에 그 이후에도 이 크리스 존스를 계속해서 컨트롤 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던져지긴 했는데 크리스 존스가 바깥쪽으로 나가는 움직임, 뭐 sweep move 여러 가지를 시도해봤지만 이 자이온 존슨의 손의 위치, 이 가슴팍을 이미 점령했기 때문에 크리스 존스가 다른 무브들을 사용해도 벗겨지지 않고 블로킹을 끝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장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온 존슨이 이쪽에 위치해 있고 또다시 크리스 존스와 매치업이 되었습니다. 이 장면도 보면은 자이온 존슨의 손의 위치가 너무나 좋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펀치를 날릴 때 딱 가슴 밑으로 아주 힘을 잘 주면서 여기서 빵! 빵! 위치와 힘 너무나 좋죠. 여기서 펀치를 날리는 손의 위치 그리고 힘 딱 날리면서 크리스 존스가 살짝 뒤로 물러나가는 것까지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미 안쪽을 점령했기 때문에 크리스 존스와의 힘싸움에서도 밀리지 않죠. 여기서 보시면은 자이온 존슨이 안쪽을 점령했고 크리스 존스는 이 패드 바깥쪽을 밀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안쪽을 점령당해서 다른 무브들을 할 수가 없었고 그냥 미는 것밖에 못한 크리스 존스였습니다. 예, 끝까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끝까지 밀지만 이미 자이온 존슨이 너무나 좋았죠, 블로킹이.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자이온 존슨의 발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온 존슨의 발을 보면은 이렇게 딱 벌어져가지고 anchoring, 이 땅에 너무나 잘 박혀 있습니다, 발이. 그리고 크리스 존스가 같이 움직이는 방향으로 맞춰주면서 스텝이 따라가고요. 하지만 발이 또 너무 좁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힘은 계속해서 쓸 수 있고 크리스 존스의 힘도 받아칠 수 있는 거고요. 너무나 정석적인 블로킹을 보여주고 있는 자이온 존슨입니다. 여기서 크리스 존스가 오른쪽으로 가니까 같이 맞춰주고 발도 계속해서 발 맞춰주면서 블로킹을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끝까지 손의 위치, 발도 계속해서 굴러주고 있고요. 너무나 정석적이고 좋은 블로킹입니다. 이번에 자이언 존슨의 일 대일 매치업 말고 이 팀원과 어떻게 같이 블로킹을 하는지 볼 텐데요. 자이언 존슨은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서 블-, 존슨의 블로킹을 보면은 안쪽으로 들어오는 선수를 그냥 센터 쪽으로 밀어버립니다. 태클들은 바깥쪽에서 일 대일을 많이 하게 되는데 가드들은 센터와 태클 사이에서 블로킹을 하기 때문에 양옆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옆에 선수들과의 호흡도 중요하고요. 그래서 자이언 존슨의 블로킹을 보면은 여기서 자이언 존슨이 안쪽 무브에 털릴 뻔하지만 밀어버립니다. 안쪽으로 그냥.
여기서 밀어버려요. 그러면 안쪽으로 핀치를 넣었기 때문에 이 캔자스시티 선수들끼리 부딪히게 됩니다. 그러면서 pass rushing이 힘들어지죠. 요거는 자이언 존슨이 털릴 뻔한 상황이었는데 아주 또 영리하게 잘 밀어 넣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선수들이 엉켜있죠. 이러면은 또 오펜스 라인이 이기게 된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장면이 정말 재밌는 장면인데 자이언 존슨 그리고 센터와 태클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플레이 시작과 동시에 자기 앞에 있는 선수를 일단 마킹을 해줍니다. 그리고 마크하는 동시에 오른쪽을 보죠. 왜냐하면 여기서 프랭크 클락이 안쪽으로 도는 움직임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기서 콜을 했을 거예요. 안쪽으로 선수가 들어간다고. 그래서 그걸 주시하고 있던 자이언 존슨이 잘 받고 센터한테 넘겨주고 이 프랭크 클락을 막아주죠. 자, 처음부터 다시 볼게요. 여기서 앞에 있는 선수 막아주다가 센터랑 더블 팀이 붙죠. 그리고 프랭크 클락이 안쪽으로 들어오는 움직임을 받고 콜이 들어갔을 거예요. 그래서 바로 프랭크 클락 쪽으로 블로킹을 해주는 모습. 이거는 자이언 존슨의 호흡, 서포트를 해주는 장면이 너무나도 빛이 났던 장면입니다. 자, 이번에는 자이언 존슨이 못했던 장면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언 존슨 또 여기 위치에 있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자이언 존슨이 펀치 날리는 걸 실패하고 안쪽으로 털립니다. 안쪽 sweep move에 계속해서 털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펀치를 제대로 날리지 못했고 크리스 존스가 안쪽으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안쪽 sweep move를 제대로 대응하지 못해서 펀치를 날릴 수 없던 자이언 존슨은 쉽게 털리게 됩니다. 여기서 센터의 help를 받긴 했지만 센터의 help가 없었다면은 자이언 존슨은 sack이나 quarterback hit를 허용했겠죠. 또 다음 장면 보시면은 inside sweep move에 또 털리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안쪽으로 안쪽으로 들어오죠. 여기서 또 잘 밀어넣긴 했는데 안쪽으로 계속 털리는 모습입니다. 화질이 안 좋은데 안쪽으로 털립니다. 안쪽. 안쪽을 쉽게 내주는 자이언 존슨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보너스 장면인데 자이언 존슨이 미니 팬케이크를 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고 한번 일어났다가 여기서 선수를 꾹 눌러줍니다. 이거 이 장면 이래도 되는 거냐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이거 꼭 해줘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 밑에 깔려있는 선수가 언제 일어나서 또 쫓아갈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lineman들은 끝까지 상대 수비수를 눌러줘야 돼요. 자기의 마크맨을 끝까지 눌러줘야 되는 거여서 자이언 존슨이 미니 팬케이크 너무나도 잘해서 보너스 장면으로 하나 넣었습니다. 여기까지 자이언 존슨의 패스 블로킹 영상들 같이 봤는데요. 하우스 오브 팬케이크 재밌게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Adiós!